아휴, 한심해라. 큰일이다, 큰일이라. 어째 이런 일이 다 있노? 여러분, 요즘 뭘 먹어야 할지 모르겠어요. 더구나 자라는 아이들한테는 더욱더 그러네요. 저도 우리 손주들 생각하면 가슴이 답답합니다. 요즘 생협 이용하는 분들이 많아졌는데 집에서 요리할 시간이 없는 사람들을 위해 좋은 재료를 쓰는 식당이나 반찬 가게들도 많이 생긴다고 합니다. 더구나 돈을 벌려는 게 아니고 안전하고 좋은 먹거리를 제공하려고 만들어진 협동조합이라고 하니 더 믿어워요. 어떤 가게인지 한번 가가 보입시다. 여러분, 저랑 같이 이 착한 가게를 구경하고 뜻본 김에 제사 지냅시다. 건강을 파는 반찬 가게 우렁이 밥상에 왔습니다. 작년에 전국에서 최우수 마을기업상을 받은 유명한 가게랍니다. 한번 들어가서 얘기를 해보입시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우렁이 밥상에 대한 자랑 좀 해주십시오.
예, 우리 밥상에 자랑이라고 많죠. 첫째는 이래 건강 해치지 않는, 예, 유기농, 또 이래 흙이 막 이렇게 막 묻은 음식을 우리가 손수 이렇게 끌고 가지고 그걸 이제 만들지요. 예, 그러면 참 우리가 보람이 있고, 예, 일체 뭐 미온 다시다 이런 걸 안 넣고 이제 다시물을 한 일곱 가지 재료를 넣어가지고 푹 구워가지고 그걸로 이렇게 만드니까 또 이제 사잡숫는 분들이 잡숫고 건강하면 우리 그 보람을 느끼고 그래 일을 하고 재밌게 하고 있죠. <laughs>
자랑이 끝이 없습니다.
그렇죠.
끝이 없으니까 이제 그만 여기서. 저는 지금 삼백 한우 뼈탕집에 와 있습니다. 이 집은 무항생제 한우뼈를 직접 가마솥에 끓여서 판대요. 우리 가마솥 구경하러 한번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곰탕 냄새가 구수해서 여기 들어와 봤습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이 곰탕은 몇 시간 끓입니까?
한 네 시간 정도 좀 더 끓이는 것 같아요.
그래 끓이세요.
예, 예.
삼백뼈 한우탕이라는 이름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그게 좀 궁금하네요.
예, 지을 때 제가 안 지어서 잘 모르겠는데 들은 바로는 한 하루에 한 삼백 그릇 팔자는 그런 의미에서 지었다고 합니다.
냄새도 구수하고 맛있는 냄새가 나기 때문에 우리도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저는 지금 밥같이에 와 있습니다. 일 층이 푸른평화 생협이고요. 이 층에 밥같이가 있네요. 그런데 지금은 영업을 안 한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생협으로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식당은 언제 문을 닫았습니까?
예, 저희들 팔월 삼십일 날 문을 닫았습니다.
아, 예. 조합원은 많으신가요?
예, 저희들 조합원은 지금 한 천오백 가구 정도, 지산 매장만 그렇습니다.
생협의 특징을 한번 얘기해 주시면 많은 홍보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시작은 환경운동으로 시작했기 때문에 저희는, 어, 환경운동을 그 키로 잡은 생활협동조합이고요. 저희 특징이라면 다른 데 잘 없는, 어, 노지 상품, 어, 일 차 상품을 주로 많이 팔고 있습니다.
예, 예, 알고 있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의 마지막 코스는 숨쉬는 밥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laughs> 지금 맛있는 거 하고 계시는데 오늘은 메뉴입니까?
예, 맞습니다. 오늘 돈장조림 여섯 가지 메뉴 중에 한 가지입니다.
예. 아, 보기에도 먹음직스럽습니다. 여기 숨밥의 자랑거리를 좀 해주십시오.
예, 여기 숨밥은요, 숨쉬는 밥상은 그 친환경 유기농 자재로 그 음식을 만들어 가지고, 그러니까 뭐 구청이라든지 뭐 복지센터 그리고 뭐 이런 쪽으로 음, 급식도 하고 또 동네 주민들한테 좋은 음식도 만들어서 팔고 있는 그런 가게입니다.
예. 잘 알았습니다. 매장 좀 둘러보고 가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일 년에 두 가지 행사를 진행을 했었어요. 어린이날 행사, 그 다음에 음, 바자회, 그 반찬, 반찬 바자회. 그러니까 이게 반찬이 의외로 반응들이 좋았어요. 정말 반찬 가게 한번 해보자. 지금 그 말기업 지원도 받, 받, 받을 수 있다 하더라. 이제 신청을 한번 해보자. 그래서 신청을 한번 해보자 그러길래, 그러면 우리 한번 사업계획서나 내보자. 이렇게 해서.
뼈를 이제 많이 남아 있어서 이걸 조합원들한테 할인해서 판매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게 이제 소, 무항생제 한우였어요. 한번 맛을 이렇게 보여줬어요. 끓여서. 너무 맛있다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거 정말 판매를 해도 되겠다.
사실 생협이라는 건 우리가 물건을 팔기 위한 조직이 아니거든요. 지역 공동체로서 조합원들하고 우리가 같이 활동하고 더 좋은 사회를 만들어가는 그런 단체이기 때문에 그런 공간의 필요성을 느껴서 이 층은 이제 보시다시피 바깥이라는 어, 조합원들한테 정말로 제대로 된 먹거리, 좋은 먹거리를 한번 만들어 드리자, 서비스를 하자라는 그런 마음에서 만들었습니다. 만들었는데
그 마을에 계시는 주민분들이 이제 한 백여 명 정도 출자를 해서 그 협동조합으로 만들고, 그렇게 해서 이제 에, 마을에서 만들어졌죠. 마을 공동체 사업의 일환으로. 그래서 친환경 먹거리에 대한 그 마을 주민의 인지도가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만 이제 그걸 가공을 해서 반찬으로 만드는 곳이 없다 보니까 그 지하철 한 코스 이내에 반찬을 한번 만들어 보자.
안녕하십니까. 이번 달 마을티비 진행을 맡게 된 꿈이룸 협동조합의 신창섭 이사장이라고 합니다. 어, 이번 달은 그 마을 주민들과 함께 마을 공동체를 형성해가면서 바른 먹거리를 추구하고 계신 다양한 협동조합의 관계자분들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마을 주민들의 반응? 예, 반찬 가게나 식당에 대한 주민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어, 좀 우리 생협부터 한번.
저희가 사실 팔월 삼십일 날 바깥을 잠정적으로 문을 닫았습니다.
어...
네, 그게 어, 여러 가지 의견들이 격론이 그 전부터 계속 있었는데 이상과 현실에서의 또 그 중간 합의점도 찾지 못했고, 사실은 다 아시겠지만 사실은 좋은 재료를 써서 어, 이익을 남겨서 운영이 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이게 넌센스였습니다.
이런 문제점 때문에 우리가 처음에 가졌던 그런 약간 이상적인 어떤 그런 생각들이 조금씩 퇴색되어져 갔습니다. 우리는 조합원들에게 정말 제대로 된 좋은 먹거리, 사실 집에서도 이런 백 퍼센트 참기름까지 친환경 제품을 사용하는 먹거리를 만들어 먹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먹거리를 저희가 제공하겠다는 그런 목표가 자꾸 퇴색이 되는 걸 느껴서 이건 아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발 물러서서 다시 보자. 우리 길을 잘못 들었을
저희도 정말 어려웠거든요. 사실 총회 때 문 닫자 이런 얘기 많이 했었습니다. 네. 근데 이제 그래도 올 하, 정말 반년하고 문 닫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올 한 해 정말 해보고 그래도 안 되면 문 닫자 이렇게 해가지고 조합원들 총회 때 이제 조합원 설득해가 이제 원래 하고 있는데, 저희는 이제 조금 최근 들어서 올 여름을 지나면서는 반응들이 상당히 좋아서, 물론 아직은 워낙 이 수익률이 낮고, 예, 저희가 그렇잖아요. 수익률이 워낙 낮으니까 조금 이제 가는데 힘들긴 하지만 아, 이제는 조금씩 희망이 보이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저희가 가장 포인트가 뭐냐, 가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저희는 가격이 일반 다른 식당과 별 차이 없이 저는 육천오백 원이거든요.
저희들도 한 두세 번의 부침도 있었고 두 달 정도 문을 닫았던 적도 있습니다. 그 저희들 식재료는 주로 처음에는 한살림 아니면 아이쿱에서 가져왔어요. 아주 작은 단위로. 그러다 보니까 뭐 운영은 당연히 힘들죠. 뭐 식자재 값이 어떤 거는 두 배가 차이 나는 것들도 있었고, 어떤 거냐면 중앙물류에서는 전부 소포장이 원칙입니다. 깻잎 삼십 그램씩 이렇게 주는데 반찬 가게에서는 그 삼십 그램 받아가지고 포장 뜯다가 볼일을 다 보거든요. 그러면 깻잎 같은 경우는 저희들이 한 이 킬로그램에서 사 킬로그램가 필요하다 그러면 뭐 유기농 다올 그 농장에 가면 주죠. 근데 그거 하나 가지고 갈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벌크 구조를 푸른평화 물류가 저희들인데 오픈해주면서 저희들은 굉장히 그 단가를 낮출 수가 있었고, 그래도 조금 비싸죠. 조금 비싼데 뭐 그렇게 해서 이제 친환경 재료를 어떻게든 거의 한 삼 년 가까이를 끌고 올 수 있었어요.
제가 초심을 잃으려고 할 때가 언제냐면 물건을 사러 갔는데 이게 뭐 고추장 단가 이런 거 보이면 굉장히 갈등이 오죠.
그렇죠.
근데 이런 활동들을 하다 보니 이제 초심을 잃지 않고 가는 것 같은데 이상이 제가 낮았나 봐요.
그렇죠.
제가 그 이상이 낮아서 정말 친환경으로 가서는 이 성서 안에서 생활권이 있는데 이 사람, 이분들이 정말 올 것이냐 하는 생각을 좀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양념류는 그대로 가더라도 이 야채 가격만 해도 두세 배 차이 나버리면 정말 너무 힘들지 않겠나 싶어서 야채류는 그냥 국산 제품 이상, 그 이상 구할 수 있는 거는 저희들이 안에서 해결하고, 항상 고민은 아, 그 고객님들의 그 수준을, 고객님은 조미료 넣어도 된다. 그 비싼 조미료를 넣어서 맛있게 만들면 되지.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조미료 값이 얼마나 비싼데 그걸 넣어가지고 하면 더 가격이, 조미료를 뺐으면 가격이 낮아져야 되는 거 아니냐 라고 얘기하시는 얘기도 정말 웃, 웃을 수 있지만은 실질적으로 생각해 보시면 그런 분도, 어, 그런 얘기도 나오는 거예요.
음. 네, 저도 그런 얘기 들었어요.
그래서 아, 조미료가 비싸구나 이런 생각도 하면서
반찬 가게, 식당 이런 것과 마을 공동체가 어떻게 연결될 수 있을까? 사실 쉽게 연결되지는 않거든요.
왜요? 쉽게 연결되죠.
어, 쉽게 연결된다고 자신 있게 말씀하시는데 어떻게 연결됩니까?
네. 어, 저는 이제 오랫동안 식생활 교육이나 이런 걸 했는데, 식생활 교육을 하면 친환경이나 우수하고 그다음에 첨가물에 대한 얘기를 막 했는데, 정작 밥 먹으러 갈 때는 네, 그냥 수입 식재료를 쓰고 첨가물을 많이 넣고 조미료를 많이 쓰는 그 식당을 가게 되는 거예요. 처음 저희가 할 때 취지가 한 끼 정도라도 이 지역에 있는 지역 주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믿고 이용할 수 있는, 한 끼 정도는 와서 편하게 밥을 먹을 수 있는, 아니면은, 어, 우리 아이들이, 아이들한테 거기 가서 먹고 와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곳. 그러니까 지역에서 대신, 내 대신 여기 가서 먹을 수 있는, 이렇게 된다면.
우리 숨쉬는 밥상은 어떻습니까? 마을 주민들과 숨쉬는 밥상 어떻게 지금 소통하고 계십니까?
그 제일 재밌었던 거는 애가 기저귀 차고 왔어요. 아빠가 육아휴직을 내고 일 년 동안 그 과정을 보고 지금 걔가 이제 어린이집 가서 천하산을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이제 그러면 이제 그게 한 삼 년 가까이 흐르면서 이제 그게 이제 반찬 가게라는 것이 있으면서 반찬도 사고 고기도 사가고 과자도 사갔던 그 아이가 이제 자라고 있는 거죠. 이제 그게 지금 뭐 반찬 가게로서는 가장 저변에 있는 마을과의 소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때 교육 사업을 할 때는 딱 뭐가 되냐면 엄마가 키우지 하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해요. 그래서 저희들이 십 년 활동하면서 엄마들만 열심히 애들하고 놀았는 거예요. 먹거리를 딱 시작하고 나니까 먹거리가 오면 이제 남자분들이 모이기 시작하더라고요. 그 먹거리 옆에 술이 또 따르잖아요. 술도 있고 또 내가 모르는 여성분도 계시고 <laughs> 옆집 아줌마겠지만.
우렁이 밥상을 하면서 이제 뭐 활동할 일이 있으면 반찬이 나오고 밥이 나오고 음식이 나오고 그리고 남성분들이 한두 분 나와서 지금은 거의 가족 모임이에요. 가족들이 다 모이다 보니까 아빠도 우리가 알게 되고, 그 엄마들은 이렇게 수다 떨면서 얘기하잖아요. 우리 신랑이 어쩌고저쩌고 얘기하게 되는데 그 얘기가 실제로 이제 신랑 보잖아요. 처음 볼 때는 어색해서 인사만 하다가 이제 술 한잔 들어가고 한두 번 만나고 되면 왜 그랬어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남자들 얘기도 듣게 되잖아요. 남자들은 이렇게 생각한다? 여자들은 우리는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 뭐 이렇게 되면서 이게 가족 얘기를 이게 문제를 문제가 안 되게끔 이렇게 풀어놔 버리면, 저는 생각하는 게 입 밖에 뱉었을 때는 그게 문제가 이제 해결될 게 굉장히 많지, 어, 더 커질 양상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부부 문제에서는 이렇게. 그래서 두 분.
어, 지금 현재 대한민국 사회에서 발생하고 있는 여러 가지 이제 불균형, 그 다음에 그 불, 불합리함 또는 발생하고 있는 여러 가지 이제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한 다양한 방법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이제 요즘에는 마을 공동체를 통해서 그것들을 극복해 나가자는 움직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먹거리 또한 현재 이제 GMO 곡물이라든지 또는 일본의 방사능에 오염된 수산물, 그 다음에 얼마 전에 뉴스에서 나왔던 중국에서 썩은 마늘, 이런 것들, 어, 그런 먹거리에 대한 아주 불안함이 있습니다. 그것을 이제 마을 공동체 단위라든지 또는 소비자, 건강한 소비자를 양성해내는 사업들을 통해서 이제 바꿔보겠다라는 건데,
그렇죠. 그게 생일에 저희는 사실 그 환경운동의 모체예요. 이름 그대로 푸른 평화라고. 그리고 지금도 그게 모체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 어, 농업 자체가 환경을 살리는 산업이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지금 환경을 오히려 죽이는 환, 어, 산업으로 바뀌고 있는데 그걸 주도하는 게 정부고, 이제 그거를 바꾸기 위해서는 건강한 소비자를 만들어야 건강한 생산자가 나옵니다. 그게, 그게 주고 이게 선후에 따라오는 거예요. 그런데 건강한 생산자부터 만들어서 소비자를 모으기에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 그 기간 동안 생산자가 버텨내지 못해요. 그래서 저희 목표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좋은 먹거리를 식당을 통해서 하든 뭘 하든 어, 맛보여드리고 선보여드려서 아, 이런 좋은 먹거리로 이렇게 음식을 먹어도 이렇게 맛있고 괜찮구나라는 걸 홍보를 해서.
이 일을 하다 보면 농가와의 약속이 생겨요. 무농약이라는 인증을 받으려면 보통 오 년 정도 귀농을 하더라도 유기농을 하려면 보통 한 십 년 정도 농사를 지으신 분들이에요. 그럼 그분들의 노하우는 다 있거든요. 그러면 그 어렵게 지어, 짓는 모습 다 있고 이러면 그분들인데 뭐 복숭아 하나라도 뭐 포도 한 송이라도 이게 귀하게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가격이 좀 높다 하더라도 어떻게든 좀 팔려고 노력을 하, 하고 이제 그런 가치들이 있으니까 이제 거기에 대한 뭐 지금 힘들다고 해서 그게 순박 간판을 내려버리면 그쪽에서는 판매처가 또 하나 줄어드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는 데가 하는 게 안 맞겠느냐. 그럼 내가 술을 좀 적게 먹.
소비자들은 또 아무 생각 없으시거든요. 먹거리에 대해서. 근데 지엠오에 대해서는 그래서 이렇게 나오시죠. 그러면 모르시는데 뭐 그게 뭐예요? 얘기하면 설 이렇게 얘기 드리면 아 그래요? 근데 그걸 왜 정부가 안 막는데요? 뭐 이런 얘기도 하시거든요. 그래서 알려주는 그런 역할들 서명지 좀 받으면서, 그리고 저희 밴드가 회원이 천 명이 넘는 관계로 그런 환경적인 그 금호강이나 뭐 낙동강 지금 사대강 녹조현상이나 이런 환경적인 거 이런 거 같이 이렇게 결국 결 이렇게 딱 따로 있는 그것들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함께하는 일들, 연결되는 일들 많이 하려고 애쓰고 있고, 그걸 뭐 굳이 막 강하게 알릴 필요 없이 스물스물 왜 가랑비에 옷 젖듯이 그냥.
작은 모임들, 그 마을 마을 단위에서 작은 모임들이 좀 커지어서 이렇게 좀 그 농부, 농사, 농촌하고 같이 살 수 있는 이제 그런 걸 자꾸 찾게 돼요. 어떻게든. 그래서 이걸 가지고 결국은 마을에 소통이 가야 된다. 우리가 뭐 어차피 시작한 게 친환경 먹거리 사업이었다면 어쨌든 이걸 가지고 마을 분들하고 조합원들하고 소통을 해가는 게 맞을 거다.
예, 마지막 질문입니다. 어, 앞으로의 계획도 있으실 거고, 그리고 마을티비를 지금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 또 하고 싶은 말씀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마디씩 하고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게 협동조합이라는 게 굉장히 어렵고 힘들다, 뭐 대표 힘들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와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 협동조합 참 즐겁더라. 그리고 협동조합을 하면 아 정말 저임금으로 뭐 이런 힘든 걸 계속 얘기하잖아요. 봉사냐 뭐 이렇게 회사를 다니는 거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협동조합으로도 어 그냥 우리가 받는 월급으로 생활할 수 있다는 거 좀 되었으면 하는 생각도 어 많이, 그러니까 이상적인 사람이 아니라 했는데 그런 꿈은 이상적으로 꾸고 있습니다.
우리가 상인점 내고 우리가 칠곡점 내고 이런 것보다 어, 그 안에서 활동하시던 활동가분들이 아, 우리 이렇게 이렇게 해보자, 우리처럼 재밌게 할 수 있는 것들이 있겠다 이러면서 어, 우렁이도 하는데 쟤들 별거 아니었거든. 쟤, 저 아줌마 맨날 있잖아. 뭐 여기서 수다 떨던 아줌마인데 야, 되니, 되는가 보다, 하면 되나 보다 라고 생각하셔서 거기서도 힘내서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 친환경이라 하는 글자가 어느 가게나 할 것 없이 어, 조미료 안 쓰는 우리가 특징이잖아요. 조미료 안 쓰는 게 특징이잖아요. 이 특징이 우리만의 특징이 아니라 모든 반찬 가게는 조미료를 안 쓰고 재료가 이러이러한 재료를 쓴다. 아이들이 먹어도 안전한 먹거리를 먹는다는 음식점들이 많아졌으면.
많은 분들이 조합원으로 참여해 주시고 이용해 주시고 그렇게 해야 이런 저희 같은 식당이나 아니면은 반찬가게 이런 협동조합들이 안정적으로 운영이 되고 계속 예, 유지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많이 참여를 해주시면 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네, 출자금은 저희는 뭐 한 구좌에 오만 원 정도니까 큰 부담 없이 이렇게 또 조합원 가입하실 수도 네, 있다 생각합니다.
이렇게 영업을 또 하시는, 예.
네. 그렇죠. 어디 가나 저는 영업. 네.
낮은 가격으로 생산된 물품이 좋기는 정말 힘듭니다. 안정성까지 갖추기는요. 그래서 어느 정도 안정성이 보장된 먹거리라면 그 정도의 가치를 가지고 있으니 그 정도의 가치를 투자하시고, 어, 드시는 게 그 생산자도 같이 살고 소비자도 사는 그런 선순환의 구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역할들을 저희가 생협들이 하고 있고.
뭐 너무 흔하게 먹지 말자. 좀 비싸게 먹더라도 좀 많이 먹을 필요는 없잖아요. 많이 필요 없으니까. 그래서 음식 남기고 버리지 말고 그러면 뭐 크게 큰 돈 안 들어갑니다. 뭐 대단히 비싼 거 하지만 그렇지도 않아요. 오히려 못 먹어 버리는 게 더 많지. 다만 이제 또 귀찮죠. 집에서 뭔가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반찬 가게를 만들어 놨는데 잘 안 오네. <laughs>
유기농 먹거리, 그 다음에 안전한 먹거리 이런 거는 돈 많은 사람들만 이용하는, 그리고 돈 많은 사람들이 누리는 혜택이지 않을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마을 단위에서도 이렇게 지금 우리 오늘 모신 네 분처럼 열심히 서민들과 함께 안전한 먹거리를 만들고자 노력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그리고 그런 욕구가 있으시다면 본인들이 직접 협동조합을 만들어서 마을 공동체와 함께 운영하실 수도 있습니다. 어, 마을티비를 보고 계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도전해 보시고, 아니면 마을에 있는 이런 먹거리, 안전한 먹거리를 어, 위해서 노력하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한다면 조합원으로 가입하셔서 같이 한번 만들어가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어, 이것으로 이번 달 마을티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깔끔하십니다. 와우.
여러분 어떠셨나요? 좋은 먹거리를 만들어 판다는 게 이렇게 힘든 일이라는 걸 저도 이번에 처음 알았습니다. 우리 아래 자손들을 위해서 앞으로 이런 가게들을 많이 이용해 주시고 바른 먹거리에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릴 것을 약속하며 대구마을티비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